맞고 집 깔끔하게.
찰나의 유혹일 뿐.
아니 난 7000점 찍으면 인스타 DM으로 여성분한테 DM 한 100개씩 오는 줄 알았어. 단 한 개도 안 왔다. 그런 거 없다. 아니 투첼리라도 없다. 나 투첼이었는데도 없었다. 챌린저 계정 2개였는데도 나 그런 거 없었다. 아니 PC방 가서 챌린저 화면 틀어놓으면 여성 그 알바생분한테 그거 뭐냐 그 쪽지 받고 막 그런 건지 알았다. 근데 그런 것도 없었다 나. PC방 알바 남자 알바생이 음식 주러 왔다가 그 놀라거나 뭐 그러던데 그건 있었는데. 이런 거 없나? 이런 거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던데? 아니 발로란트랑 오버워치를 갔어야 돼? 아 이제 게임도 문제야? 아니 순규가 그건 못생겼고 서포트도 아닌데 슈발 게임까지 잘못 선택했네 그러면? 아니 좆됐네. 순규방은 이 애초에 그 가능성이 없는 게 당연한 거였네. 뭐 조건 맞는 게 하나도 없네. 아, 좆됐네요 인생. 아, 나 롤체는 좀 치는데. 롤체 마스터 가지고는 안 되나요? 고라파동행님도 여성 비율 높다고? 아니 나 빼고 다 높네 그러면 슈발 나만 없네. 아니 뭐 다 높네. 아니 오늘부터 여성형 방송으로 전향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 배경화면부터 바꾸라고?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 누가 이거 좋아한다 그랬는데 여자들이. 이거 아니었어? 아니 이거 아니었다고? 아니 누가 그랬어? 누가 나 속였어? 아니 순규 또 속았어? 아니 이거 하면 여자가 줄을 선다 했는데 이거만 키로 이거 줄 3명씩 선다 했는데 또 속았어 슈발 순규박? <laughs> 근데 이제 집중하죠. 여자 얘기 나올 때마다 박던데. 블리츠 쳐 웃다가 좆됐죠. 풀 안 쓰지, 풀 안 쓰지, 풀 안 쓰지!
First Blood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무도 날 두려워하기 마련. 빛을 분열시킬 순 없어. 내 영혼을 빛으로 가득 채우리.
맞고 집 깔끔하게.
찰나의 유혹일 뿐.
안되겠다. 그냥 풀 박자 이거. 근데 풀 박았지만 감정적으로 썼지만 에라이씨.
적을 처치.
큰 그림이에요. 이 각을 본 사람은 진짜 없지. 이거 순간 진짜 큰 그림 지렸잖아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친놈이지. 아, 상대로 당황한 거지. 이 새끼 뭐지? 왜 족같이 하지 게임을? 아, 근데 욕해버렸다. 씨발 순규가 이거 여성 시청자 모으려고 욕 안 하기로 했는데 벌써 어겨버렸다. 다시 욕 안 하기 들어가겠습니다. 욕 안 하기 다시 아니 이걸 못
빛이 간다. 결심이 흔들리고 있군.
여기
처치했습니다.
풀 진짜 끝까지 봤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동체 시력 지렸지? 진짜 끝까지 봤어 플래시. 아니 근데 잘했는데 이응 하나는 좀.
빛으로 나와라.
아 근데 진짜 님들은 너무한 게 뭔지 암? 님들은 근데 진짜 너무하다. 승규가 솔킬 딸 때는 아무 말 없어. 그러니까 죽잖아? 죽잖아. 그러면 진짜 승규가 죽이려고 달려든다니까? 아 님들 왜 이렇게 너무하지? 아, 왜 이렇게 엄격해 나한테? 아니 승규가 잘할 때는
내 달려있.
이러면 팔짱 끼고 보다가 승규 한번 죽으면 바로 팔짱 풀고 이 개새끼 드디어 죽었 이러는 느낌이라니까? 아, 왜 이렇게 엄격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님들 때문에 집중 다 깨졌다 진짜. 아 진짜 님들 때문에 그냥. 아 진짜 다 님들 때문에 그냥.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. 아니 선플라워님 닥치세요. 선플라워님 닥치세요. 까지가 농담이고요. 또 분위기 험악해질 뻔했다 그죠? 아니 시청자분들은 그 슈바 채팅 치려고 왔는데 슈바 닥치면 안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농담이다. 미성년자 때 삼지구에서 규박이 형 마주쳤는데 팬이라고 하니까 담배 사줬던 거 추억이네. 그런 적 없습니다. 승규 담배 사준 적 없습니다. 미성년자 담배 피면 안 돼요. 역전 가보자고. 뭐? 할렐 할렐 할렐루야. 저기로 빠지는데? 뭐? 근데 여러분 좀 보듬어 줄 순 없나요? 사람이 좀 힘들면, 네? 보듬어 줄 수는 없는 건가요, 여러분? 왜 이렇게 가혹하시죠, 여러분? 시련을 끊임없이 주시는 거죠?
내 검으로 천상을 밝히리라.
포탑이
야미. 못 넘어주고. 화났네. 샤데야 화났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귀엽네. 순규박 하드 캐리하는 모습 보고 싶어서 방송 찾아오는 거였다고요? 기대 부응을 못한 제 잘못이네요. 사과드리겠습니다. 저 기대 부응을 못했다. 그래서 사과드릴게요. 싸워도 되나요 이거? 이거 막 싸우는 거 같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지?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지? 이거 그냥 졸라 막 싸워 애들. 그냥 좆됐어 그냥. 이길 생각 없다는데. 할레 할레 할루야. 민감하다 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서른 쪽 아닌가? 이거 이길만한가? 졸라 단단하네.
내 운명은 전장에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태를 먼저 잡는 건 아주 좋은 선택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잡아줬어. 나머지는 어떤데?
그림자를 두려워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머지 좀 빡센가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쉽지 않나 나머지는? 여기까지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녹턴 존나 대충하네 이 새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저 크웨이가 제일 잘하네 우리 팀에서. 우리 흐웨이를 잘못 봤다. 제일 잘하는 친구였다. 할렐 할렐 할렐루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가는 중. 오오오오.
이 무의미한 시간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에
적이 전장을
잡았고
더블
죽었고
킬. 학살 중입니다.
잡았고.
영영 밤의 어둠을 밝히리라.
적을 전설적
어디 그리 바삐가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궁이 없다. 된 것 같은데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데미지가 이상한데? 일단 시야 끄는 거 좋아. 흐웨이공 개잘 들어갔어.
여명을 선포.
공 날렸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앞에 풀이 왜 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에 풀 왜 있는 건데?
안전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?
학살 중입니다.
왜?
처단되었습니다.
크아! 가자! 가는 거야, 시원하게.
적을
시원하게 가자.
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
야, 후회, 미안하다. 나도 의심해가지고 우리 팀 네가 제일 잘하는데 미안하다, 후회야. 아니, 승국이 너 못했다. 이거 시청자들 억까 때문에 집중을 너무 못했다. 후회, 미안하다.